할로윈 호박 찾기 17일차입니다. 며칠이나 더 호박을 찾을지 모르겠지만 할 수 있음 꾸준하게 찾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호박은 움직이면서 동선이 이어진 곳이 많으니 천천히 잘 따라와 보세요. 전 이미 부계정으로 호박 위치들 다 확인해두고 동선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저와 비슷하게 움직여보세요. 입양섬을 나가기 전 호박들 한 번에 쭉 먹습니다. 잘 따라오세요. 잘 따라오셨죠? 입양섬을 나가기 전 호박은 12개입니다. 12개가 맞는지 확인해보세요. 입양섬을 나와서 바로 놀이터로 갑니다. 어딘지 아시겠죠? 맞습니다. 미끄럼틀 안에 있습니다. 이어서 바로 해변으로 갑니다. 첫째 날에 있었던 비치샵 위에 하나가 있습니다. 이어서 폭포 쪽으로 갑니다. 폭포 위에 눈에 띄게 호박이 하나 보입니다. 바로 이어서 야자수 위에 호박이 하나 있습니다. 여긴 처음 나온 위치입니다. 바로 등대 위 쪽으로 갑니다. 등대 뒤편이죠. 호박이 하나 있습니다. 해변은 이걸로 끝입니다. 하늘성으로 올라가기 전 병원 건물 뒤편 공중부양 중인 호박이 있습니다. 자세히 보지 않으면 놓치기 쉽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하늘성으로 갑니다. 하늘성 안에는 호박이 10개 있습니다. 다들 아시죠? 영상으로 쭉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까지 하늘성에 있는 호박 10개를 모두 모았습니다. 묘비 시간도 되어서 하나 더 획득합니다. 입양섬에서 모을 수 있는 29개의 호박입니다. 나머지는 집 앞 호박 캔디 보너스 1개와 미니게임에서 10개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오늘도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콘텐츠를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된답니다.